안녕하세요. LUNATIC TV입니다. 오늘 기분이 좋은 소식이 있어요. 드디어 구독자 1000명을 찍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1000명 기념 방송을 한번 해볼까 해요. 얼굴을 드러내고 싶었는데 핸드폰 카메라로 찍으니까 제가 너무 못생겨 보여서 오늘은 안 될 것 같습니다. 마스크를 끼고 할까요? 이번 주 감약 4주차입니다. 약을 엄청 많이 줄였어요. 쿠에티아핀 1200ml 먹던 것을 지금 450으로 줄였는데 다행히 잠이 잘 옵니다. 지난 주말 일요일에는 신랑이랑 26,000보를 걸었어요. 남포동에서부터 서면까지 걸었는데 서면에서 메이저잉크 타투샵을 들러서 이야기도 하고 강아지도 또 만지고 좋은 말씀도 많이 듣고 왔습니다. 오늘 뭔가 목소리가 또렷하게 들리는 것 같지 않으세요? 메이저잉크 잭슨 선생님께서 마이크를 빌려주셨습니다. 맨날 받기만 해서 너무 죄송스러워요. 그래서 제가 마이크를 이렇게 써보는데 왜 장비빨 장비빨 하는지 알겠어요. 제가 말하는 제 목소리를 들으니 좀 어색한 것도 있는데 목소리가 잘 들리니까 좋아요. 오늘 예전 영상 댓글들을 좀 읽어봤는데 댓글 중에 영상 중간중간에 제 발음이 부정확하고 발음을 또렷하게 발음하려고 노력하는 게 보인다는 댓글이 있더라고요. 이 내용은 주변 분들에게도 몇 번 지적을 받았었던 내용입니다. 근데 저는 혼자 있을 때 혼잣말을 절대로 안 하는 그런 성격이거든요. 혼잣말하는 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좀 쑥스러운 그런 게 있어요. 오늘 마이크를 이렇게 써보니 왜 마이크를 쓰는지 알겠습니다. 신랑이 바로 마이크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감약 진행 현황은 제가 4월 8일날 병원을 다녀왔거든요. 근데 이제 메디키넷은 아예 필요가 없어서 메디키넷을 빼고 아고틴 또 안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아고틴을 뺐는데 원래 병원비가 23,000원 정도 나왔었는데 약 두 개를 빼버리니 병원비가 12,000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약 줄인 것도 기쁘지만 병원비가 절반으로 줄어들어서 기쁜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걷는 게 우울증이랑 불면증에 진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제 하루 종일 걷고 집에 와서 약 먹고 누웠는데 보통 약 먹고 4시간 정도 지나야 졸린데 어제는 5분 만에 기절했어요. 진짜 몇 년 만에 그렇게 잠들어 보는 건지 기억이 까마득합니다. 아침에 자고 일어나니까 너무 개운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운동 가서 하체 운동하고 런닝머신 타고 왔습니다.
원래 오후에 한 번 더 나가야 되는데 오늘은 뭐 유튜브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아서 집콕을 하려고 해요. 오늘 감사하게도 잭슨 선생님의 마이크로 이렇게 신세계를 체험해보네요. 어제 선생님께서 제 눈빛이 많이 초롱초롱해졌다고 이야기해 주셔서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꼭 약을 끊어 이전의 건강한 모습을 되찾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